끝. 음.
보셨대.
무기 강화 한 번만 눌러볼까?
어, 나도 무광 한 번만 눌러볼까? 이거 개, 개, 개삘인데 이거?
아, 잠깐만.
잠깐만. <laughs> 이거 개삘인데?
잠깐만, 잠깐만.
제가 이거 보고 눌러야겠다.
그
아, 잠깐만. 안 해, 안 해.
이거 잠깐만.
안 해, 안 해, 안 해.
<laughs> 아, 빨리, 아, 빨리 해봐.
안 해, 안 해. 아니, 데자뷰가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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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.
아이 설마 한번 설마 되겠어?
아니, 왜.
데자뷰가. 아, 파강이 없네.
아 아.
아,
저런.
아, 개삘이었는데.
너무 아쉽다.
진짜 아쉽다.
아. <laughs>
아, 걔 갑자기 느낌 확 왔었는데.
진짜 진짜 되면 개빡치겠다. 몇 번째야?
한번 해볼까? 나, 나 기속 있긴 하는데, 난.
이백 개, 이백 개 주면 함.
이백 개 사 얼마 안 해 그거.
아, 나 먼저 해볼게. 아, 근데 나 먼저 하면 안 되는데, 아.
아 뭐야.
이백 개, 이백 개 주고 하는 거 어떤데?
아예 안 넣어놨
아니, 이게 왜, 왜 하는 거야, 이십이 강.
개 많이 들어가네.
그냥 방어. <laughs>
아니, 선생님, 선생님 이십이 강이시잖아요. 눌러볼 순 있잖아요.
나는, 나는 귀속 파, 파결이 다섯 세트 있어서 한 거야, 나.
나도 이거 기속이야, 이거. 한 번 누를 수 있어.
<laughs>
유성이만 하자.
아, 두 번 할 수 있네. 두 번 맞지? 천사백오십이니까 두 번이었지. 재료 다 있어? 아, 두, 두 개.
어, 오십삼 골드?
와 진짜 비싸진다 오레아.
야, 나 여섯 세트 만들어놨는데.
와 이거 근데 카멘 레벨 뜨면은 더 올라가겠다.
일단 이건 던지는 수
던지면 붙더라.
하고 채널 이동해. 십칠 좋아. 하고 말 걸어. 눌렀을 때 아, 아 이거 아니야. 말 걸어. 아니야.
어 아무도 없네.
말 걸어.
아, 요즘 로아 다 접었나 봐. 만찬 만든 사람이 없어.
말 걸어. 지금이다.
아, 이 점 일 퍼센트?
이 점 일 퍼센트?
이거 다 들어간 거 맞지? 태양이가 부족한 거 아니지?
아 다 들어간 거 맞아.
근데 항상 내가 보고 있을 때 붙긴 했어.
<laughs> 주시하고 있어. <laughs>
아, 방송 꺼야겠다.
아, 붙으면 좋은 거잖아. 왜 그래?
맞아. 우리 파티가 세지는 건데.
맞아. 왔다.
어 진짜?
어?
씨발.
야, 씨, 말도 안 돼.
진짜 개지랄이다. <laughs>
<laughs> 야,
저기요?
와.
저기요?
아 말이 돼?
뭐,
진짜 말도 안 돼.
어, 근데 이건, 이건 아님. 이건 솔직히 빨아먹은 거 아님. 먼저 했음.
아 근데 이거 말 안 된다.
이거 먼저 했음. 이거 <laughs>
그래도
아,
먼저 했음.
토템 성능 확실하네, 진짜.
아 이게 된다고?
개오반데?
아,
아니, 원,
자극, 자극해주셔서 쳤습니다.
개사기 쳤네. 이트는 좀.
얘가 아까 전에 무기가 이십일이시네요 이랬거든.
와.
<laughs> 오! 출발! 오!